이 제가 이제 몇 번 추천했던 이 격의 시대라는 책을 보면 앞으로 시대가 점점 이렇게 간다는 거죠. 옛날엔 양의 시대에서 질의 시대로 가고 격의 시대로 간다는 거. 제가 금방 말하는 개념이 이런 건 예술성 이런 건 다 격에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격이 있다라는 건 그 사람은 예술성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술은 뭐 그 사람이 클래식 음악을 알고 미술에 조예가 있다는 게 아니라 뭔가 내면의 그 소울, 유니크함을 알고 세상의 것을 뭔가 하는 그 소울이 있을 때 격이 있다고 그러는 건데, 양의 시대라는 건 quantity고 질의 시대는 퀄리티고 격의 시대는 클래스라는 거예요. 레벨가 다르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완전 다른 급이다. 내공이 있다 하는 건 격이라고. 어, 양의 시대는 제품이라 불렀고 질의 시대는 상품이라고 불렀고 격의 시대는 명품이라고 부르는 거죠. 양의 시대는 me too, 질의 시대는 number one, 격의 시대는 only one이고, 양의 시대는 열심히 해야 되고 질의 시대는 더 잘해야 되고 격의 시대는 different, 다르게 해야 되는. 그래서 여기서 보면 클래스, 명품, only one, different 이게 뭐냐면 다 예술에 관련된 얘기예요. 예술품의 가격은 지구상 시작한 이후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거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왜? 지금 기술 복제 시대에 발터 베냐민 얘기했지만 지금 모든 것이 copy and paste. 남들이 보는 유튜브를 다 보고 있잖아. 여러분, 제가 이걸 보면서 싸이가 대단한 게, 싸이의 노래 중에 그 레코드인가 뭐지? 그 싸이 노래 중에 오 집인가 그 팔 집인가 중에 요새 천만 영화가 너무 많은데 나랑 가, 나랑 다른 사람이 천만이 된다는 게 놀란다는 얘기 있거든. 그 말은 뭐냐면 이 대중적인 컨텐츠, 그러니까 천만이 봤다라는 건 뭐냐면 그만큼 사람들이 다 똑같은 걸 보고 있다는 거지. 이해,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베스트셀러는 안 본다고. 왜? 대중적이니까. 왜? only one이 아니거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만의 세계를 좀 찾아가거든. 음. 요건 조금 다른 얘기니까 그렇게 하고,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 아시죠? 내가 왜 격이 중요하고 예술성이 중요하고 이쪽으로 우리가 조금 더 우리 감각을 키워야 되냐면, 여기서 보면 기생충 영화를 볼 때 난 너무 충격적이었거든. 이 영화를 보는데 굉장히 불편했어요. 뭐가 불편했냐? 물론 재미도 있었지만 너무나 노골적으로 어떤 클래스의 차이를 나타냈기 때문에. 뭐로? 냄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족들 하는 대화나 밥을 먹는 거나 이런 것들 뭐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나 대조가 되지 않습니까? 짜파구리에 채끝살 구워 먹나? 그치? 짜파구리에 한우 구워 먹는 것과 이 송강호 이 가족이 고기 구워 먹거든요. 불판에. 옛날에 보면 이렇게 삼겹살이 막 구워 먹어. 그러니까 뭐 먹는 것부터 다 달라. 그리고 여기서 결과적으로 결, 결정적인 건 뭐냐면 이 건축가가 지은 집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같이 가정부를 했던 사람들이 이 송강호 가족들이 이 단체로 짜고 들어온 걸 알고 이 잡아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 무식한 것들아, 이 건축가의 집에서 느껴지는 이걸 느끼지 못하고 술판을 벌렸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게 나와요. 그게 이제 뭐냐면, 제가 어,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지만 봉준호 감독은 이 책 있죠. 음, 이 어, 피에르 부르디에의 구별짓기란 책을 난 분명히 읽었을 거라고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나는 확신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구별짓기. 이게 취향이라는 거. 뭐냐면 나의 취향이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밥 먹는 거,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 내가 좋아하는 영화들, 내가 좋아하는 장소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 그 나의 모든 것들이 너와 나를 구분짓는 취향이라고, 이걸 habitus라고 그러거든요. Habitus. 이게 얼마 전에 이제 사회적 자본이라는 habitus 책도 있는데 이게 나타난다는 거지. 제가 이제 비유를 들면 보세요. 취향 A, 아이티 회사요. 마케팅 담당자인데 이분이 국내 대학 나오는 서른두 살짜리 사람이에요. 그는 아침에 출근하는데 수많은 카페를 지나서 굳이 붐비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신다. 잦은 야근으로 귀가가 늦은 편이며 드라마 한 편 정도 보고 씻고 자기 때문에 주중에 별다른 이슈가 없다. 운동을 하기엔 여유 시간이 없고 비용이 부담스러워 포기한다. 회사에선 정장을 입지만 그의 모든 시간엔 청바지나 운동복으로 가늠한다. 다양한 외출복보다는 데이트를 위한 깔끔한 옷이 한 벌 정도 준비되어 있다. 점심은 회사 근처 카레집으로 향한다. 삼 일 전에도 갔었다. 그는 금요일을 불금이라 칭하며 술을 마시며 축제를 즐긴다. 그에게 금요일 밤은 고된 노동의 끝을 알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와 같기 때문이다. 취미는 주말에만 모이는 자전거 동호회에 참석하는 것이다. 직장인 사교 모임에 종종 얼굴을 비친 편이다. 집에는 디지털 프린트된 반고흐 해바라기 그림이 걸려있다. 와, 이거 진짜 재밌다. <laughs> 디지털로 프린트된 반고흐 해바라기 그림이 있는 거예요. 그의 모든 생활 패턴이 월급날을 기준으로 정렬된다. 각종 공과금부터 친구와의 약속을 월급날 기준으로 잡는다. 월급날 바로 전주는 생활비가 떨어져 바들바들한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아, 나 이렇게, 이렇게 생각나는 사람들이 많지? <laughs> 이거 보면 보통 직장인들 삶이 이렇지 않습니까? 보통 직장인들 디지털 프린트된 반고흐 해바라기 너무 와닿아. 어. 근데 취향 B, 이 사람은 작곡가인데 버클리음대 나왔어요. 서른네 살이고 대중으로 붐비는 주말보다 주중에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들려 영감을 얻는 편이다. 일은 주로 오후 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는 편이지만 고용주가 없기 때문에 자유로운 편이다. 아침엔 가벼운 조깅을 하고 저녁에는 전문 트레이너와 함께 몸을 가꾼다. 옷은 지난 십 년간 애용해온 해외 멀티숍을 애용한다. 이미 종업원은 자신의 치수와 스타일을 익히 알고 있다. 커피는 항상 케냐 더블 에이를 마시고 구비되어 있지 않으면 예가체프를 마시지만 그것마저 없으면 마시기를 포기한다. 그는 지하철에서 나오는데 누군가 전단지를 나누자 얼른 받고 발길을 재촉한다. 동물보호단체에 가입하고 동물의 학대와 관련된 기업의 상품은 구매하지 않는다. 직접 찾아다니는 동호회는 없고 지인 소개로 참석하게 된 와인 모임과 문학을 읽는 모임 등이 여러 개 있다. <laughs> 이게 뭐냐면 이게 뭐 그냥 똑같이 비슷한 또래 있는 삶이지만 여기서 이제 프랑스 그, 그 하비디가 얘기했던 건 뭐냐면 부르디외가 말했던 건 이 취향에 따라서 그 내가 뭘 하는지 보여주고 내가 누굴 만나는지 보여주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려주면 당신이 어떤 클래스인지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해가, 이해가 되시나? 저는 이 암웨이 사업이 참 돈으로도 할 수 없는 이런 좀 다른 취향, 그러니까 무엇이 낮고 낮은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지만 우리가 건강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 아까 전에 홍진아 강의에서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쓰는 순간부터 <laughs> 여러분 일 퍼센트 지식이 되는 거야. 마이크로바이옴. 그리고 그 마이크로바이옴은 그 분류하는 있잖아요. 균주하고 종합하는 거 알잖아요. 영 점 일 퍼센트예요 진짜. 그리고 우리가 이런 샤워기 필터를 쓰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굉장히 높은 취향이에요, 이게. 샤워기는 샤워기지 뭘 거기에 뭐 염소를 갈아입고 그래요. 굉장히 고급이라는 거지. 아니 공기청정기를 안 쓴다고 보통 사람들은. 비타민을 안 먹어요. 진미식품에 메주를 직접 그 만들어서 만든 된장을 안 먹는다고. 이, 이해되세요? 암웨이 제품이 우리 수준을 굉장히 높인단 말이에요. 아, 지금 이해가 잘 돼야 될 텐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경쟁력 있는 취향, 어, 사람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살면서는 갖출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의식적인 훈련과 우리가 그런 걸 스톡하는 환경 속에 있어서 자연적인 양태로 하는 그 habitus를 갖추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중에 누군가를 만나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 돼요. 그냥 된장을 안 먹어. 그냥 고추장도 먹지 않아. 그냥 샤워기 필터도 쓰지 않아. 집에서는 안마의자를 편안하게 하면서 블루투스로 쓰면서 뭔가를 해. 여러분 굉장히 높은 수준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지. 이 암웨이의 제품을 쓴다는 거, 암웨이 사업을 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내 기본적인 자연환경에서 얻을 수 없는 habitus를 갖춰져 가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이 취향이 명확해진 걸 어디서 느꼈냐면, 제가 이사 간 집 아십니까? 이 라인카운티 가서 이 할아버지 만나서 내가 깜짝 놀랐잖아요. 내 주위에 그림을 사는 사람, 그림을 공부해야 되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 내 환경에. 아, 아무도. 아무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옛날 민화투 많이 쳐가지고 화토 그림을 많이 봤지만 뭐 딴 그림 얘기는 하나도 못 들었어. 우리 부모님한테 한 번도, 내 친구들 아무도. 근데 이분이 본인 집에 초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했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책들도 있고 집이 뭐 여러 가지 전시가 많이 돼 있으니까 옛날에 뭐 이름만 들었던 추사 김정희 작품도 집에 계시고, 박수근 알죠? 박수근. 박수근의 팔레트에 사는 판화 작가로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 작품도 있고, 이중섭 아시죠? 소그림 유명한 사람. 이분의 가장 큰 백호자 그림도 이분이 갖고 있고, 음, 이분이 한날은 집에 올라오라고 해서 가니까 이 그림 굉장히 소중한 건데 잘 안 꺼내는데 이 그림 국립박물관에 빌려준다고 그래서 어, 빌려준, 이 국립박물관에서 박사님도 오셨잖아요. 이분이 가지고 계셨던 게 이거, 이 그림. 어, 죽화맹어도. 대나무는 강희지가 그리고 이 호랑이는 단원 김홍도가 그린. 그래서 이 그림을 내가 보고 이 호랑이 눈빛이 너무 강렬해서, 너무 강렬해서 이게 떨림이 있더라. 이 아우라가 있더라고. 이 그림이 주는 아우라. 이 그림 몇, 몇, 몇 년 된 그림이에요? 오백 년 넘은 그림이에요. 오백 년. 오백 년 넘은 그림이 그 힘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 그림 보고 나서 아, 당 떨려가지고 이제 바로 내려와서 이제 뉴트리컵면 끓여 먹었거든요. 너무 이제 당 떨리니까. 음, 그 정도 이 그림 힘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우리한테 그랬잖아요. 김환기라고 아닌지. 여기서 이제 권수미다가 얘기는 안 했지만 속으로 물어봤단 거야. 나 집에 와서. 아니, 김환기를 김한길로 들어서 아, 김한길 씨 정치인데 그림도 그려? 이런 거 아니야. 그 얘기를 했으면 그림 다시 뺏겼을 거야. 니네들한테는 이런 그림을 줄 수가 없다. 어? 니네같이 무식한 애들한테는 이 그림을 줄 수가 없다. 근데 이제 내가 김환기를 듣고 아 이제 그 김환기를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야. 이게 뭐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지 않습니까? 십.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작가 중에 가장 비싼 그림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인데 최근에 바뀌었어요. 김환기가 또 한 명 추가됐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그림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김한길이에요. 일 위가 지금 김환기가 천구백칠십 년생인데 이게 뭐냐면 우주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우주? 김환기 우주가 백삼십억에 당첨되면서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한국 화가 중에 가장 비싼 그림이 김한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화가 중에 가장 비싼 그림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김환기예요. 가장 비싼 그림.
그 중에 이제 하나, 어, 이거를 이제 이분이 원화를 갖고 계시고 저에게 지클레를 설명, 선물하신 거지. 지클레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프린트된 방고 그런 그림이 아니라 프린트를 찍은 게 아니라 지클레는 그림을 특수한 잉크로 찍은 거예요. 판화로. 그래서 이 그림은 원화랑 똑같은데 다섯 점밖에 없어. 다섯 점밖에. 이거 지금 내놔도 천오백만 원 이상이래. 천오백만 원 이상. 이 그림. 이거를 선물로 주시더라고. 어, 너 하나 걸라고. 이게 우리 집에 걸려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이 우리에게 나한테 너 나이가 몇 살이냐 그러길래 제가 삼십 대였잖아요. 저는 삼십 대 후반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시간이 많고 아직 젊으니까 그림을 공부해봐. 하, 제가 이제 좀 그 뒤에 보니까 그림을 공부해봐 그 말 이면에는 어떤 말이 있었냐면 너도 예술의 세계를 한번 이해해봐. 너도 예술 작품에서 아우라를 느껴봐. 너도 네 인생을 한번 예술로 만들어봐. 라는 얘기가 들어있었던 것 같아. 그냥 그림 한번 공부해봐. 그림 한번 알아봐라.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책들을 쫙 보고 하는데 제가 한날 새벽 네 시 반인가 이 신문기사를 보고 이걸 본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이 그림, Basquiat. 오늘 주제 Basquiat, 장미셀 Basquiat 이 그림을 본 거 아니에요. 이게 천이백사십팔억 경매에 낙찰됐다는 이 얘기를 듣고 내가 깜짝 놀란 거 아니에요. 와, 단원 김홍도 그림이 그 호랑이가 오백 년 된 그림이 보험 가격이 백억이고 그 시가는 모르지만 그 정도인데 아니 무슨 천이백사십팔억이나 하냐 이게. 이 바스키아가 스물두 살에 이 그 그린 그림인데 Basquiat 스물여섯 살 죽었거든요. 육십 년생이에요. 팔십팔 년도 죽었어. 이십팔 년 살고 딱 죽은 사람이에요. 엄청 센데 이런 그림이야. 낙서 같잖아. 아프리카인 사람들. 난 이걸 보고 도저히 예술성을 느낄 수 없겠더라고. 근데 아까 이 그림을 산 사람이 있어요. 이 Basquiat 잠깐 얘기하면 바스키아는 음, 여러분 아시겠지만 거리에 어, 이제 graffitist 뉴욕에서 그리고 물론 아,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너무 하류층은 아니었어요. 어머니가 이혼을 하셨지만 어머니가 바스키아를 데리면서 많은 전시를 어, 데려갔었고 Basquiat 어렸을 때 이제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가지고 뼈가 다 이제 입원을 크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해부학 책을 보면서 이제 많은 영감을 받았대요. 그래서 바스키아는 뭘 갖고 있었냐면 흑인, 아메리칸, 그러니까 African American이라는 이 흑인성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난히 흑인 그림이 많고 흑인 중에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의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음.
이 바스키아가 메인 활동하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칠십 년대 후반은 뭐냐면 어, 미국에서 어, 엄청나게 부가 증가하는 시기였거든요. 미국이. 그때 이제 현대 미술의 대가인 앤디 워홀이라는 사람이 나왔죠. 이 사람이 만든 미술은 어떤 기존 미술품은 하고 다르게 이 앤디 워홀은 팩토리라고 많이 찍어냈어요. 여러분 캠벨 수프 같은 거 아나? 캠벨 수프? 마릴린 먼로, 뭐 엘비스 프레슬리, 마오쩌둥 이런 것들 많이 찍었거든요. 왜냐면 팩토리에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그 개념을 가지게 했던 것도 마르셀 뒤샹이에요. 야, 네가 그려야지 여러 개 찍어내는 게 뭐 예술이었는데 앤디 워홀이 딱 얘기했거든. 너 뒤샹 모르냐? 이걸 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예술이야, 이 무식한 놈아. 그런 거지. 여러분 그래서 뒤샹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앤디 뒤샹 없어서 현대미술 안 나왔어. 그래서 앤디 워홀이 이제 바스키아를 발견하고 바스키아랑 많은 작업을 많이 했죠. 많이 하고 이때 이제 또 유명한 키스 해링이라는 사람이, 키스 해링. 여러분 키스 해링은 이름은 못 들어봤죠. 근데 키스 해링 작품 보면 키스 해링이 뭔지 알아요? 키스 해링은 이런 작품이에요. 지에스 이십오에서 휴지 쓸 때 이걸 많이 쓰거든. 어. 몇몇 리더들이 아 하는 반응이야. 아 하는 반응. 뭔지 알죠? 아, 이 그림 본 것 같다. 이게 이제 키스 해링이에요. 그래서 이 바스키아하고 키스 해링은 뭐라고 표현되냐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키스 해링, 앤디 워홀, 장미셀 바스키아는 우산과 티셔츠, 재킷과 팬츠 같은 걸 계속 남기고 남기고 남기고. 우리가 다른 작품 못 보지만 이분들 작품은 생필품 너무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이런 작품들이 있는 거지. 어, 이런 작품들이 우산도 있고 있는 거지. 내가 이거 깜짝 놀랬다는 거 아니에요. 왜 깜짝 놀랬냐? 이 중에 하나가 우리 집에 있었거든. 이게 우리 집에 있는 거야. 바스키아 작품이. 옛날에 신세계백화점에서 뭘 했냐면 무슨 명품 편집샵 무슨 고별전을 했는데 권수미들랑 가다가 이걸 산 거예요. 근데 이 바스키아를 몰랐거든 나는. 권수미도 모르고 그냥 가죽이 두꺼워서 샀어. 가죽이 두꺼워서 옷 따뜻하니까. 근데 보니까 바스키아였다는 거야. 우리가 그때 바스키아를 알았으면, 바로 알았으면 더 느낌 감동이 컸을 텐데. 그래서 내가 이거 공부해보고 바스키아하고 키스 아는데 우리가 몇 년 전에 우리 장충사 할 때 선물 받았는데 무슨 선물 받았냐? 크리스마스 선물? 금고 선물 받았어. 금고 선물. 이 강남이나 강북의 부잣집들은 서로서로 금고 같은 거 선물해요. 금고 같은 거. 여러분도 금고 같은 거 선물해. 금고 안에 뭐 넣느냐? 어, 디시랍스하고 그다음 치약하고 우리 초이스 넣으면 돼요. 그거 있으면 돼. 현금 같은 거 넣을 필요가 없어. 내가 이걸 먹고 와 놀랐다니까. 이제 아니까 보이니까 어 이거는 예술 작품이다.
키스 헤링이네, 키스 헤링. 보이는 거야. 이 금고가 키스 헤링. 이제 뭔지 알죠? 안 보였던 게 보이는 거죠. 안 보였던 게. 안 보였던 게. 그러면서 감동이 더하더라고. 이게. 이제 그런 거지.